안녕하세요, 명입니다. 오늘은 차량 후방 어닝이라고 해서 저희가 파라솔 대용으로 사용할 제품을 가지고 나왔거든요. 이거 한번 설치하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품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일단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. 이거는 저희가 새 제품 구매한 게 아니고 당근에서 제품이 있어서 구매를 했습니다. 지금 제품을 보면 본품하고 폴대하고 약하게 생긴 팩하고 끈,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. 본품을 먼저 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휴, 크네. 제법 큰데? 저희 차 위에나 뒤에 치기에는 적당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폴대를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서, 그렇지. 어째 횡 하다 했지요. 어, 그거 땡기면 안 돼. 빠졌지.
어, 빠지네.
어, 거기만 꽂아놔, 살짝.
금방 빠진다.
어.
어.
그렇지. 그래서 이렇게 여기도 마저 꽂아주면, 아, 사이즈가 <laughs> 요 정도만하게 나오네요. 그리고 가운데에다가 넣어주고, 가운데 폴대도 마찬가지로 한쪽에 꽂아 주시고요. 다른 한쪽 꽂아 주시고, 여기는 묶는 형식으로 되어 있네요. 이렇게 양쪽으로 묶어 주시면 폭이 조금 늘어나서 햇볕을 조금 더 가려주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뒤쪽에도 사용을 할 거지만 옆쪽으로 roof rack에다가 고정을 해서, 다음은 긴 쪽을 아래쪽으로 해서, 이게 뭐 특별히 뭐 방법이 특별히 없으니까 저희는 이렇게 해서 roof rack deck에다가 저희가 스트레치 코드가 있거든요. 그걸 가지고 이렇게 고정만 해주면
아, 이게 좀 더 안정감 있어 보이긴 하는 것 같아.
훨씬 안정감이 있지.
어, 그러네.
이렇게 쳤을 때 이게 정상적인 사용입니다. 여기 메쉬망이 있고요. 메쉬망을 한번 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쉬망을 열면 바람도 어느 정도 더 잘 들어올 것 같고요. 끈도 뭐 심플하네요. <laughs> 그냥 간편하게 묶어주기만 하면 풀릴 일은 없을 것 같고요. 저렇게 메쉬망이 있어서 바람 잘 통하고 이 안에서 공간이 이렇게 아담하게 생겨서 이 안에 테이블 놓고 음.
바람도 들어오고, 음.
뭐를 먹어도 될 것 같고요.
음.
옆으로 사용했을 때 이렇고요.
후방도 비슷하게 나올 것 같은데.
다음은 후방은 좀 더 넓을래나? 후방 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제품이 간단해서 후방으로 칠 때도 이 상태에서 그냥 옮겨주기만 하면 됩니다. 옮겨주고 위쪽만 고정해 준다 그러면 여기가 roof rack deck 쪽으로 스트레치 코드로 해서 고정해 주면 설치 끝입니다. <laughs> 조금 더 바깥으로 빼야겠네요. 끈을 이용해서. 됐네. 이렇게 하면 후방에 설치가 끝난 거고요. 저쪽 위쪽은 끈으로 해서 고정을 간편하게, 지금 스트레치 코드가 어디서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걸로 하면 될 것 같고요. 아래쪽도 pack down을 할 수 있는 데는 pack down을 하고요. 어, pack down이 어려운 데는 작은 뭐 돌 같은 거 해서, 돌도 없다 그러면 물통 같은 거라도 고정을 해 놓으면 끝입니다. 아, 그지, 보통의 경우 이렇게 옆이나 뒤쪽으로 사용을 하시는데요. 저희 같은 경우에 한 가지 용도가 더 있습니다. 한 가지 용도가 더 있는 게 roof rack deck 위에 위쪽에 설치를 해서 한여름에 열을 제일 많이 받는 데가 지붕이거든요. 지붕 쪽에 열을 조금이라도 덜 받게 하는 용도하고, 위에 올라가서 뭐를 먹을 때나 그늘이 없을 때 요걸 이용해서 그늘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거 하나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해가 그렇게 쨍쨍하지도 않은데 굉장히 덥네요.
이런 날 엄청 더 많이 타.
예.
그때 낚시했을 때처럼.
이 제품이 막 천이 두꺼워 가지고 햇빛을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가려주는 제품은 아닙니다. 해가 쨍쨍할 때 쳐놔도 분명히 열기는 안쪽으로 들어오는데 없는 것보다 낫다. 만약에 이게 효율적으로 저희가 사용하기에 너무 좋다 그러면 이 원단 자체를 다른 원단으로 해서 이거 제작하는 데는 크게 어, 어렵진 않을 것 같거든요. 두꺼운 타프천으로 해서 제작을 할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. 활용도에 따라서. 자, 그럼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겠습니다. 자, 데크 위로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. 아, 이 데크가 참 좋은 점이 비가 어제 그렇게 많이 왔는데도 금방 말라요. 합성이다 보니까. 얼, <laughs> 지난번 아야진에서 삼포해변이죠. 삼포해변 솔방울이 여기까지 따라왔네요. 기념으로 현이한테 주겠습니다. 꽝! <laughs> 그러면 타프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일단 끌어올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제품이 간편하니까 이렇게 올려서 사방을 저희가 고정을 할 겁니다. 텐트처럼. 얘가 신축성 탄력이 있다 보니까 저희가 또 이 roof rack에 구멍들이 있습니다. 여기에 뭐 이백칠십 도 어닝이라든지. 덥네요. 그런 것들을 설치가 수월하게 할 수 있게 roof rack에 보시면 이렇게 구멍들이 있어요. 저희 폴대 요 끝 사이즈랑 구멍이랑 똑같습니다. 물론 따로 끈으로 고정을 할 거지만 여기 이렇게 쏙 네 군데를 꽂아 주시면 이게 그늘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. 한여름에 이제 아침에 해수욕 나가기 전에 여기다 이렇게 쳐놓으면 지붕의 열을 그만큼 뭐 조금이라도 덜 받기 때문에 차가 조금 더 시원하다. 어, 저녁에 에어컨을 틀어도 십 분이 됐던 이십 분이 됐던 일찍 시원해진다. 그런 게 가능합니다. 지금 데크가 엄청 데워져서 뜨겁긴 한데요.
얘가 해도 어느 정도 가려주고 이쪽에도 끈으로 좀 고정을 하면 바람에도 어느 정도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름에 제일 중요한 게 해를 피하고 더위를 피하는 거거든요. 이렇게 간단한 후방 어닝으로 옆에서, 뒤에서, 그리고 저희는 또 위에서 이렇게 해를 가릴 수 있는 어, 이런 제품 가격도 비싸지 않고요. 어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요.
이게 뭐라 그럴까? 그 밑에서 텐트 치는 느낌이라 그럴까? 이렇게 있으니까 캠핑 와서 우리 텐트 엄청 오래 쳤잖아.
음, 그러네.
그러니까 그 느낌이라 그럴까? 이것도 또 다르네. 이거 없이 그냥 있는 거랑 이, 이, 이씨 있는 거랑은.
어, 꼭 그 루프탑 텐트 간편하게 쳐놓은 느낌이고요.
음.
비가 와서 얘가 방수가 뭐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비가 올 때도 조금 미리 쳐놓으면 데크 위에서 비 오는 날 빗소리 들으면서 부침개 붙여서 막걸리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.
음.
괜찮겠네. 다음으로 저희가 또 보여드릴 게 폴대를 이용해서 바닷가라든지 땅에서 사용할 때, 폴대를 이용해서 해변가 모래사장이라든지 뭐 일반 땅에서 사용하실 때는 폴대 세우고 고리 있는 데다 걸어 주시고요. 팩 받고 그 자리에 그냥 끈을 걸어 주시면, 양쪽에 걸어 주시면 끝납니다. 발로 잠깐 밟고 계세요. <laughs> 팩이 어디 간지 모르겠어. 제가 딸려오는구나. 뒤에 팩 다운을 안 해가지고.
음.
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에, 어우 시원하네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바닷가에 좀 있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아, 현이가 힘으로 저렇게 잡고 있네요. 더워서 지금 뒤에 팩 다운을 안 했더니 자꾸 날아가는데, 이렇게 사용해도 지금은 여기 메쉬망을 열어놔서 여기가 해가 드는 거고요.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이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이런 만능 제품 안 쓰실 건가요? 네. 딱 영상 보시고 우리도 활용도가 있을 것 같다 그러면 뭐 주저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. 후방 어닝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